한 팀장.
어서 오세요, 부장님. 정 팀장.
야, 이 사람 무조건 오래 살고 볼 일이야. 내가 한 팀장한테 이런 데서 술을 다 얻어먹을 줄 누가 알았겠어?
편하게 마음껏 드십시오.
야,
근데 한 팀장님 건 입점 프로세스도 아직 안 끝났는데 이래도 되나요?
그래서 이런 자리 만든 겁니다.
네?
저 지금 로비하는 겁니다. 저희 상품 명가 입점 도와달라고.
야, 그럼 우리 이 술 못 먹지. 정 팀장.
가실 때 가시더라도 제 말 끝까지 들어주십시오.
야, 한정민, 네가 우리한테 이러면 안 되지. 한때 우리 월급쟁이들의 우상이었던 네가 보따리 장사처럼 밀고 다니는 것도 속 아픈데.
도와주십시오.
그러려고 했어. 니네 상품 좋아. PT 환상이었고 밀어주려고 했어. 근데 너 이러는 거 보니까 아니다, 야.
그 소신 잃지 마시라고 이러는 겁니다. 위에서 누가 뭐래도 지금처럼 아닌 건 아니다 딱 자르시고 부장님 소신 지켜 결정해 주십시오. 그렇게 해주십사 하고 이렇게 모신 겁니다.
안녕하세요.